정치인 박찬대, 이 국회의원 박찬대가 정치하는 이유는 이것이다.
내가 되게 좋아하는 성구가 하나 있어요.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. 정치가 결국은 함께 울고 함께 즐거워하는 것 아닌가 이 생각이 들어요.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이라는 말, 그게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가 된다는 그 말을 사실은 노무현 대통령 영구차에 손 올리면서 생각이 났고요. 그리고 나서 인천 내려오면서 시민이 뭔가, 조직된 힘이 뭔가 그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.
네.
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시민은 그 시민이 소속되어 있는 구성원으로 있는 그 공동체에 함께 더불어 사는 거죠.
네.
공동체의 문제를 함께 해결하고 공동체와 함께 즐거워하는 거. 그러다 보니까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우는 거다. 사실 내가 가끔 기자회견할 때 보면 얼굴이 상기돼 있더라고. 지금은 좀 괜찮은데 그때 출마 선언할 때하고 오늘 등록하고 나서 했던 거기에 보니까 오늘도 이렇게 보니까 <laughs> 얼굴이 벌겋게 올라와 있는데 시민들만 생각하면 진짜 울컥해요.
네.
맨몸으로 장갑차를 막았던 그 시민. 광화문 앞으로 응원봉 들고 와가지고 축제를 만들었던 그 고난을 환희로 만들었던 그 국민들, 대선 승리 이런 걸 보게 되면 진짜 울컥하지 않을 수 없어요.
네.
나는 오히려 이 정치가 함께 울고 함께 즐거워하는 가정 속에서 감동이 있다고 봐요.
네.